들어가자.
신술 효과 위에 나를 흰 또는 속삭이리. Yeah. T T T T B. It's power. 눈을 떠 golden light. 손끝에 spark ignite. Ready set 난 준비돼. 전부 걸어 press replay. 컨트롤은 완벽해. 에너지 넘쳐나. 심장은 리듬에 타. 채채TV now we go high. Power up.
아, 신나님 어서와요.
깨어난 에너지 we go loud.
아, 오늘은 신나님이 일 바.
Turn it up. 한계를 넘겨 like wow.
연장을 한번 했는데, 아, <laughs> 어, 신나님이 일 등이에요.
빛보다 빠르게 다 외쳐봐.
아, 원래는 이십 분에 시작이라 그래서 이십 분에 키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가, 아, 약간 연장할 것 같기도 하다. 좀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좀 기다렸다가 연장 소식을 듣고 좀 기다렸어요. 근데 뭐 두 번 연장은 안 하겠지. 이제 좀만 기다리면 나오지 않을까, 오픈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스킬은 날카롭게 콤보는 완벽하게 이건 이건 real game.
그래서 잠깐 사이에 그래, 요때다 이러고 빵도 하나 먹고, 어, 꿀물도 타오고, 오늘 또 방송 길게 갈 거니까.
채채와 함께 We don't stop non-stop 계속 올라가 top. 이 순간에 burn up 한계를 깨는 drop. 점점 build up 되는 신수의 긴장감 고조.
아, 근데 오늘 날씨 딴 데 괜찮아요? 진짜 뭐 태풍 올 것 같다, 뭐 태풍 온다 소식 있더니 아침부터 엄청 바람이 세게 부네.
Your energy feel the sound.
어, 나름 제가 주변에 막 추천을 했잖아요. 근데 미리 살짝씩 해보신 분들은 다, 어, 괜찮은데? 이랬어요. 어, 그죠? 지금 태풍이 여러 개가 오고 있대요. 그래서 그 중에 하나는 각자 사는 지역에 <laughs> 비를 뿌릴 것이다.
Power up.
어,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야, 미리미리 좀 배달 안 될 테니까 먹을 것 좀 쟁여두고 해야 됩니다.
에코처럼
배달 안 될 거야. <laughs> 어, 그래서 저도 아침에, 어, 미리 온라인으로 장 봐놓고 비 오면 배달이 안 되잖아요. 아, 어서와요, 마왕님. 아, 창크 어서 오고.
always on.
자, 이번엔 연장을 안 하길 바라면서. 가자, 가자. 아, 지금, 그러니까, 아니, 온라인으로 장 봐요, 신나님도. 저는 이마트로 보는데 보통 오전 타임에 시키면 그래도 그날 오긴 와요. 저녁 일곱 시까지라도 와. 아니, 근데 한 열두 시 넘어가고, 하, 그러면은 다음날 오전에 오고. 근데 이마트는 그렇게 해놓으면 배달은 마지막까지 책임은 져주더라고요. 이마트몰은. 그 나는 좀 이마트몰로 시키는 편이에요.
처음에 지에스 슈퍼 이용하다가 아, 너무 종류가, 어, 종류가 <laughs> 내가 원하는 게 좀 자꾸 없길래 바꿨지. 근데 집하고 가까운 데 있으면 어, 그래도 비상식량? 배민이 안 될 테니까 <laughs> 미리 뭘 먹을 걸 쟁여놔야지. 아, 진짜 태풍 좀 크게 온다고 하니까 미리미리 집에다가 적어도 라면이라도, 그죠? 쟁여놓읍시다. 어서들 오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자, 입장하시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릴게요. 자, 서버 오픈 일 분 전. 두구두구두구두구. <laughs> 아니, 근데 나 지금까지도 지금 아, 뭔 캐릭을 할까? 아, 그래요, 써니님? 아, 캐릭만 만들고 갈 수 있으면 좋겠구만. 괜찮아요. 저녁에부터 달리는 분들도 꽤 많을 거야. 어차피 초반엔 다 퀘스트로 렙업하는 거니까 미리 좀 길 좀 닦아 놓겠습니다. 어, 천천히 오십시오. 근데 지금도 계속 고민이네. 아유, 신성기사를 해야 할 것이냐, 아니면 사제에다가 서브로 마법사를 할 것이냐. 추가 한정됐다고요, 봉우리님? 아, 진짜 큰일이네. 설마 하고선 그래도 괜찮겠지 하고 켰는데.
매년 첫눈이 오면
헉! 한시인데? 야, 미쳤다. 한시인데?
미소가 떠올라.
아니, 캐릭을 만들 수가 없는데 이러면? 안 되지 않아요? 긴 캐릭 만드는 게?
잊지 못했어. 시간은 흘러도 가슴은 그대로야.
한시인데?
수많은
좀 많이 연장인데?
내겐
<laughs>
뿐이야.
아, 설마 했다.
널 기다려.
아, 되게 고민을 했지.
다른 사람
어, 이러면, 이러면,
있을 너라 해도 괜찮아.
기다려봐요. 뱀피르, 뱀피르는
네가 행복하길 빌어.
흰기밀?
십 년 동안 널 지워보려 했어.
이럴 수가. 알겠어요, 써니님.
추억 속 너는 왜 더 선명해지는지.
성수님 어서와요. 그니까, 아이고야, 지금 기다리시는, 어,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데.
아니야, 한 시면, 한 시면, 원래 얘네가 열한 시 이십 분을 목표로 했다가 한 시면 생각보다 넉넉히 일부러 자, 시간을 잡은 것 같은데, 아, 이십 분 갖고 안 되겠다 싶은 것 같은데, 이게 아마 그것 때문에 그럴 거예요. 커넥, 그거. 투쿨라. 투쿨라가 오전에 해보려고 미리 해보신 분들이 투쿨라가 안 됐대. 그래서 그거, 그거 잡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? 아, 진짜요? 작년에도 사대명금을 그렇게 자주 뽑았어?
시작하지.
아, 기다려야지.
십 년 동안 널 잊지 못했어.
어, 잠깐만.
시간은
그러니까 오류 떠서 투쿨라가 안 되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아.
가슴은 그대로야.
기다려봐봐요. 그러면 뭐 아니지, 얘가 들어갈 수가 없잖아. 자기가 신서버가 문제가 아니잖아.
한손만 만들어야지.
아니지 않나? 지금 신서버만 안 되는 게 아니라 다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이 맘 하나는 끝내 버리지 못해.
그치? 점검인 건데 뭐 신서버만 점검인 게 아니잖아.
사랑아.
지금 서버 자체, 그죠? 지금 신서버만 안 되는 게 아니지. 그죠? 신, 그러니까 투쿨라 자체가 안 되니까 그래서 아예 전체적으로 그거 잡고 시작하려는 것 같아. 투쿨라 튕기는 것 때문에. 걔네 입장에서는 투쿨라가 중요하잖아요. 지금 아스알에서는. 나도 왜 갑자기 얘네가 투쿨라를 지원을 할까 했더니 아는 분이 말을 해준 게
오래 기다려.
본 서버 분들이 보통 본 서버에서 키우고 있는 분들이 서브로 신서버에서도 할 수도 있잖아요.
Song, echoes of laughter, where we belong, snapshot frozen in time's embrace, a yearning spirit
그래서 투쿨라를 지원하는 것 같다? 약간 투쿨라, 그래서 투쿨라가 안 되면 본서분들은 할 수가 없잖아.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.
to return to that golden love blooms sweet like a summer
어, 놀면 뭐, 놀면 뭐 하나. 음, 두 개를 키우는 건 아니에요, 써니님. 저 투쿨라를 하게 하는 목적은 지금 기존에 이미 아스달 본 서버에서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분들이 신서버에서도 또 킬 수 있게끔. 그래서 다이아를 기존에 뭔가 결제한 다이아가 있으면 신서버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끔 다이아 지원이 나오는 거지.
A shared umbrella in a gentle
그래서 그런 것 같아.
washing away the world, easing every pain.
뭐가 잘 안 팔리네.
Ghost of your hand
음, 잘 안 팔리는구만.
to mine, a connection severed by the hands of time, a
우리는 기본, 기존에 그냥 기존 거 안 했던 사람들은 그냥 한, 한 개만 하면 되겠죠. 굳이 두 개까지는 너무 그렇지 않을까? 그냥 하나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. 숙제나 좀 하고 있어야겠다. <laughs> 이왕 이렇게 된 거 숙제나 좀 하고 있어야지.
flower, but time moves onward, a relentless stream, leaving only echoes in a
음. 아, 스타라이트가 될까 싶은데요.
Those shadows lengthen
써니님 거는. 근데 세 개를 안 돌리진 않았었어요. 세 개, 세 개가 안 되는 건 아닌데,
used to burn a fragile
세 개가 안, 안 되진 않고 너무, 너무 과부할 것 같은데, 써니님? 그 중에 하나는 안 되지 않을까? 마왕님 한 번 더 연장할 느낌이라고요? 한 시인데 한 시에서 또 연장할까? 얘네 투콜라 이거 못 잡으면은 계속 연장하는 건가? 아, 앉아서 빵을 먹을 게 아니라 느긋하게, 어, <laughs> 느긋하게 점심을 든든하게 먹었어야 할 그거였구만. 아하, 정말.
Gentle sigh,
아, 여러분, 어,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by the past
아, 연장 안 했으면 좋겠다.
a treasure to hold, a story whispered never to grow.
그니까 우리 지금 나는 빵 먹었단 말이야. 아, 그럴 게 아니라 되게 아주 든든하게 먹었어야 할 그거였다. 이게 리방을 하면 이제 그니까 어떻게 할까? 어차피 오늘 제가 한번 오픈하면 거의 뭐 진짜 쭉 달리잖아요.
어색한 침묵도
오픈을 하면은.
숨도 모두 익숙한 풍경처럼
그럼 완전히 딱 오픈할 때 다시 볼까요, 우리?
어느새 스며든 서로의 시간들, 세월의 흔적마저
오픈 딱 할 때?
<laughs> 어서 와, 어서 와요. 회사 돈으로 든든하게 먹고 뱀풀이 나야지. 완전 월급 루팡인데 성수님은. 씩씩님 어서 와요. 아, 지금 한 시면 너무 많이 남았거든요. 한 시면. 안 그래도 좀 길게 달려야 하, 해, 하는데 목 관리도 해야 되고 하는데 한 시면 너무 많이 남았으니까 우리 든든하게 점심 먹고. 아, 아주 좋은 직장이구만 성수님. 어. 우리 그러면 한 시에 혹시 또 연장을 할지 안 할지 좀 모르긴 하잖아요. 얘네가 투쿨라 저게 안 잡히면은 계속 연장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딱 서버가 오픈을 하면, 하면 그때, 그때 봅시다. 어, 제가 차라리 좀 목 관리를 하다가 그러고 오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음, 계속 또 뱀피르만 지금 딱히 뭐 이렇게 <laughs> 스펙업 한 게 없거든. 아, 정말. 아무튼 우리 그럼 조금 이따가 만납시다, 여러분. 식사하실 분들 식사하시고, 어, 완전히 딱 오픈돼서 시작이 되는지는 또 단톡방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. 아마 퇴근한 다음에 하실 분들은 좀 마음이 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. 아, 그러니까 조금, 좀 이따 봐요, 여러분. 이따 다시 꼭 와야 돼요. 알람 가는지 잘 보고요. 이따 올게요. 알겠어요. 미리 켜보긴 할게. <laughs> 좀 이따 만나요.